여기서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뭔지 모르는데 중요한 건 임의의 실수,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x에 어떤 걸 집어넣어도 항상 뭐 이런 거야. 그래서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말이랑 똑같은 말이 돼. 요거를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근데 얘가 양수가 되게 해주세요 했으면 m이 0일 때를 먼저 조사를 해봐야 되거든. 0일 때 모든 자, 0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여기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2, 4x 플러스 1이, 자, 1차 함수는 항상 양수가 되는 게 불가능해. 왜냐? 1차 함수는 이렇게 쭉 올라가거나 아니면 쭉 내려가거나 해야 되거든? 그러니까 음수하고 양수가, 양수하고 음수가 공존하기 때문에 항상 양수가 되는 게 불가능해. 그래서 m이 0일 때는 아, 안 되는구나 하고, m이 0일 때는 안 돼. 그러면 우리는 뭐뭐 풀어야 되냐면 m이 양수일 때와 m이 음수일 때를 조사해야 되는데 m이 음수라면 이 2차 부등식의 형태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서 결국은 언젠가는 음수가 되는 애가 나오게 되어 있어. 그래서 이때도 안 되는구나야. 그래서 m이 무조건 양수여야 돼서, 그리고 나서 뭐야? 항상 또 0보다 커야 되네. 그럼 그래프의 모양이 m이 양수이면서 요렇게. 지금 여기서 아까는 뭐야? 중근도 됐지만 여기는 얘도 안 돼. 왜지? 등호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오로지 요것만 조사해야 되는데 요때는 뭐야? 판별식이 0보다 작다. 그래서 우리가 해줘야 되는 조건은 뭐야? 1번 m이 양수이면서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작다. 얘를 만족해야 되는 거라고 꼭 기억해야 돼요. 이런 거. 자, 그럼 판별식 b제곱 하면 뭐야? 4m-2의 제곱 마이너스 4ac 1이니까 뭐 무시하고, 이게 0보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근이 없다는 이야기니까 0보다 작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이건 어떻게 풀면 돼? 4, 4로 나눠. 4는 양수니까 부등호의 방향 안 바뀌어서 그냥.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전개하면 m제곱 마이너스 4m 그리고 플러스 4 마이너스 m이 0보다 작아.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5m 플러스 4가 0보다 작아. 그럼 4, 1 마마니까 m이 1하고 4 사이. 자, 그러면 우린 뭐야? 여기 3번에 있네. M이 지금 아까 뭐야? 기본 조건에 양수라고 했는데 얘는 뭐야? 다 양수가 맞으니까 그냥 이걸로 답을 하면 되겠지.